흔들어엠티킹오티퀸 복불복 보드게임입니다. 상당히 재미있는 게임인 것 같죠? 뭐 특별한 규칙 없이 랜덤하게 열심히 흔든 다음에 다음 사람에게 전달을 했어요. 그 다음 사람이 흔들었을 때 터지면 지게 되는 복불복 게임이죠. 음, 뭐 통아저씨, 뭐 악어 룰렛 이거와 마찬가지로 상당히 뭐 심플하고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복불복 게임. 우리 가족 캠핑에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성품 상당히 심플합니다. 흔들어엠티킹오티퀸, 병 모양의 본체, 그리고 병 모양 안에 들어가는 발사체, 그리고 룰렛, 그리고 다양한 미션 내용이 적혀있는 벌칙 카드. 뭐 내용 상당히 구성품 간단하고 되게 좀 뭐라 그럴까, 귀엽고 약간 좀 뭐 거부감 없는 그런 디자인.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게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엠티킹오티퀸. 자, 개구쟁이 일오일오. 자, 우리 가족 즐거운 보드게임 시간. 자, 가위바위보. 누가 먼저 하나? 가위바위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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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 예!
엄마 왜 안 내? 엄마 안 냈으니까 엄마 먼저 해.
그래, 엄마 먼저. 자, 자, 룰렛을, 자, 장전을 했으면 이 밑에 돌려.
돌렸어.
한 번 더 돌려. 복불복으로, 시계 방향으로. 돌렸어? 자, 한 번 더 돌려. 각자 한 번씩 돌리는 거야. 자, 돌리고. 자, 과연 누가 튀어나올 것인가?
엄마가
룰렛을 돌려주세요. 삼, 세 번. 하나, 둘, 셋. 넘어갔어. 그 다음 시계 방향으로. 그러니까 아빠네. 일. 넘어갔어. 자, 일. 으아! 당첨!
빵.
우후! 자, 벌칙카드. 벌칙카드를 뽑아주세요. 뭐야? <laughs> 뭐야? 벌칙카드 뭐야? 엉덩이로 이름 쓰기!
자, 엉덩이로 이름 쓰기는 이 카라반 안에가 좁은 관계로 다음번에 이제 나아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게임. 자, 일 호의 패배. 자, 그럼 이번에는 일 호부터 게임을 다시 한번 진행을 해야지. 자, 일단 뒤에 돌려주세요. 자, 아, 자, 과연 이번엔 누가 걸릴까? 자, 자, 눌레. 꽝손인지 금손인지 두 번. 우와, 통과.
네.
음.
아, 제발. 예!
일, 영.
아, 영.
오, 대박인데? 십!
아니야, 삼이야.
삼이야? 자, 삼. <laughs> 통과. 자,
이렇게 나오다가 방송이잖아.
일!
응?
일! 아, <laughs> 무사 통과. 무사 통과. 무사 통과. 삼! 삼, 삼, 삼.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. 하나, 둘, 셋. 오, 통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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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과. 과연.
삼.
삼! 하나, 둘, 셋. 와! <laughs> 걸렸어, 걸렸어. 자, 벌칙카드, 벌칙카드.
오빠 근데 얘는 휴지 요정이야?
자, 벌칙카드.
요거!
뭐야?
뿅망치.
뿅망치! 뿅! 흔들어 엠티킹, 오티킹. 세 번째 게임. 자, 첫 번째 게임은 일 호가 패배. 두 번째 게임은 이 호가 패배. 과연 마지막 게임. 자, 이 호 먼저 돌려야 되니까, 자, 먼저 돌려주고, 시계 방향으로.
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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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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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
그렇지. 자, 돌려주고. 됐어. 자, 눌러서 돌려주세요. 일. <laughs> 꽝손! 꽝손! 벌칙카드. 오른쪽 사람에게 뽀뽀하기!
아! 아, 누가 했을 텐데?
뽀뽀하기!